화이팅!
화이팅! 브레이크 더 빨리, 더 빨리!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오히려 좋지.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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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
빠르게, 빠르게! 더 빠르게! 화이팅! 화이팅! 오, 오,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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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빨라, 지금까지. 더 빨리! 더 빨리! 느려, 느려! 더 빨리!
화이팅!
더 빨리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누구야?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음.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!
잘 탄다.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이걸로만 가잖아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오! 빨라, 빨라, 빨라! 빠르다! 와, 와, 와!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오, 제일 빨라, 제일 빨라! 어, 드라이브. 꼬마애 한 명 누, 누, 누워, 누워 있어?
네?
앞에 누구 있었어?
앞에요?
어.
네, 넘어진 사람.
아, 있었어? 아이고, 어디서?
어, 계단 쪽.
계단?
네.
가만히 누워 있어?
네.
가만히. 아유, 뺑, 씨. 온다. 나이스. 선수 아니잖아. <laughs>
전차다.
저 오십이 초. 이 분 오십이 초.
너?
네. 나이스!
나이스!